요즘 유행하는 주방가전 중에서 삶의 질을 확실히 높여주는 애가 이 소형 무설치 식기세척기인데요. 말 그대로 무설치라서 아무데나 놓을 수 있고 그래서 편리한 면이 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무설치라는 점 때문에 매번 물을 주입하는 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 무설치 식기세척기를 설치를 해봤습니다. 부싱, 수나사 피팅, 그리고 정수기 선을 이용해서 전 설치를 해봤습니다. 원래는 무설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다 물을 부으면 되는데요. 저희 집은 위에 선반 때문에 물 붓는 게 매우 힘들었어요. 물 부으려면 자꾸 옆으로 쏟아지고 그 다음에 물 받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저희는 만약에 물을 제대로 부으려면 선반을 열고 이렇게 열고 물을 부어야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매우 불편해서 다른 방법을 생각했는데, 저희 집은 정수기를 철거하고 이 식기세척기를 뒀기 때문에 정수기를 철거한 정수기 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수기 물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을 주입했었습니다. 이 방법이 물을 붓는 방법보다는 훨씬 편했는데, 그래도 매번 돌릴 때마다 한 30초에서 1분? 1분 정도를 옆에서 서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은근히 귀찮았습니다. 이게 원래 미디어에서 기본 제공되는 급수 호스가 26mm고요. 그 다음에 정수기 호스는 저희 집 호스 같은 경우는 6mm 짜리였거든요. 그래서 6mm를 얘는 4분의 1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4분의 1에서 26mm로 가는 변환 잭만 구하면 되는 거였는데, 그거는 제가 아무리 검색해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정수기 피팅이라는 걸 먼저 검색했습니다. 정수기 피팅 중에서 수나사 피팅이라는 게 있는데, 수나사 피팅 중에서 이 정수기 호스 각자 맞는 사이즈를 고른 다음에 거기에서 가장 큰 게 2분의 1 피팅이었어요. 그래서 그 2분의 1이 21mm인데, 그래서 6mm에서 21mm로 변환하는 피팅을 먼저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수도꼭지 부품인데, 수도꼭지 부품 중에서 이 21mm를 26mm로 보내주는 부싱이라는 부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구입했습니다. 한꺼번에 파는 곳이 없어서 각자 2,500원의 배송비를 냈고요. 그래서 처음 구입한 제품이 이게 수나사 피팅이고요. 그리고 이게 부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앞에 그 정수기 밸브에 콕피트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밸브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정수기 선이 조금 더 필요했어요. 먼저 이 부싱하고 그 다음에 수나사 피팅을 연결하겠습니다. 여기 연결할 때는 안에 그 고무 패킹이 있는지 잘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부족하다면 원래 테프론 테이프를 좀 살짝 감거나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있는 힘껏 조이는데 공구가 있으시다면 스패너로 양쪽을 잡고 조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 정수기 선을 먼저 여기다가 꼽았습니다. 이 정수기 선이 들어갈 땐 잘 들어가고요. 이게 압력이 없으면 잘 빠지고요. 압력이 그 대신에 물이 들어가서 압력이 차면 절대 안 빠지거든요. 지금은 압력이 없는 상태라서 여기 그 회색 부분을 누르고 빼면은 잘 빠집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얘도 깊숙이 꽂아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기존에 제가 원래 설치해 놓은 밸브에 꼭 설치하면 됩니다. 원래는 이 부분을 누르면 이게 쉽게 빠지기 때문에 원래 이 부분이 눌려지지 않도록 원래 끼는 여기 밑에 제 손 안쪽에 보면 파란색 안전핀 같은 게 있는데요. 그걸 끼게 돼 있는데 이번에 그걸 구입하지 않아서 그냥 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원래 미디어에서 제공하는 급수 호스에다 연결하면 이게 딱 맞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급수 호스를 설치하고 나면 매번 급수를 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스위치만 눌러주면 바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한결 편안해집니다. 저희 집은 정수기 호스가 남아있는 특별한 경우여서 매우 쉽게 몇 가지 부품들만으로 이걸 설치할 수 있었는데요. 만약에 여건이 되신다면 이 무설치 식기세척기지만 설치해서 쓴다면 훨씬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